확실해 보이지, 세 개.
얘네들도 생존권
예?
음, 음.
예, 여기서 보면 확실하게 보이잖아.
삼승암.
삼선암.
삼선암 여기서 사진을 찍어.
선녀 할 때 선.
그 사진
선이라고 했어요?
예.
삼선, 선, 선, 선할
승이래요? 선녀.
선녀, 선녀, 선녀.
선자하고 선, 선녀, 선녀, 선녀 선자.
선할 선자.
세 명이 선녀상이래 이게.
아, 승이라고 했어.
아니 발음이 승이지 경상도는 어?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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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옷, 어, 니은,
그래 선. 그래 선. 아이 경상도 발음이 그 발음 못해 그거.
아, 삼선암. 아유.
어, 니은, 선.
예.
여기 그러면 이제 알아듣겠습니까?
저기 써 있어. 삼선암이라고 저기 써 있네.
아, 이게 삼승암이라고만 막 하니.
여기.
삼성이 아니고 삼선.
아이고 쌀 발음 못하는 거랑 똑같아.
아이, 너.
쌀 발음 못해.
쌀해. 왜 못해?
쌀 하시네 장로님.
아유.
쌀해, 쌀, 쌀.
살살 하더라고.
내가 군대
살살.
아, 삼선암인데
가고 그 바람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데.
아이고 참.
삼승암이라고만 막 해서.
쌀하고 쌀하고.
김영삼 대통령 저기 차 오네요.
아 기가 막힌. 야 이거를 또
어,
여기가 여자 바위, 여기 남자
이야.
와.
바위고.
와.
오.
여기가 해수욕하기 더 좋을 것 같은데.
뒤에서 보면은 그래 생겼어. 여자 바위, 남자 바위 생겼어.
어.
와, 멋있다. 울릉도 장난이 아니다.
여기도 그 야영이 와갖고 수영하러 와.
여기에.
네, 여기야.
여기가 오히려 잔잔하다.
여기가 더 좋겠습니다.
저 들어갔다 와서 빨리.
수영하기는.
내일 여기 올까? 이장로.
아, 뭐, 하게 해준다면 뭐.
응. 응. 내일 여기 와서 한번 물 담그고 가야지.
와, 이거 뭐지? 갈매기냐, 기러기냐.
괭이 갈매기네, 괭이 갈매기.
괭이 갈매기.
음.
깔렸네.
걸음가몽 사진 찍어야 되겠다.
예.
아, 진짜 걸어다녀도 좋겠다. 아,
걸어다니는
올레길 비슷하게.
아, 이거 예쁘구만.
와. 저기는 이 섬과 섬이 연결돼 있다.
어이구야, 물이 떨어져, 떨어져, 폭포가. 이야.
여기에 여기서 목욕하고 민물이 여기가 씻는다.
응. 그러니까 막 하늘에서 막 떨어지네, 물이.
바위 대고 씻어. 그렇지.
거기서 씻으면 딱 되네. 야, 여기도 수영 좋은 데네.
여기도 낚시하고 캠프하는 거야. 캠프.
응.
낚시하고 캠프.
아유, 잘 만들어놨네, 여기도. 낚시, 수영하기 딱 좋네.
울릉도는 섬이 여기는 잔잔하잖아.
예.
아까 바람 불잖아. 그 뺑뺑 돌아 바람 따라서.
그러네.
아까 막 난리 났잖아.
예. 그러네.
근데 여기는 조용하잖아. 그렇단 말이야.
예, 예.
아까 여기 뭐 조용해서 올라가도 되는데.